이게 안 되면 외국인들이 안 삽니다. 외국인들이 사니까 대한민국이 11월 달에 12% 올라가고 외국인들이 계속 베팅이 돌아주어가면서 지금처럼 국내 시장을 레벨업을 시켜가면서 3천을 바라볼 수 있느냐 없느냐, 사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한샘입니다. 자, 오늘 인사이트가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남아있는 2020년도의 수익률과 그리고 2021년 전체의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면 시장에서 앞으로 희생을 당할 수가 있어요. 반면에 이걸 이해하신 분은 시장이 굉장히 쉬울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본 만큼 이야기하고 그리고 본 만큼 경험한 만큼 견딜 수가 있는 거죠. 왜 그러느냐? 시간이 지나가면 아무것도 아니더라. 자, 주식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셔야 돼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200 종목에서 가장 많이 매수한 거는 녹십자 홀딩스입니다. 20% 올랐네요. 또 그 녹십자. 굉장히 이벤트성 있는 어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합병 이슈를 제외하고는 오늘은 녹십자에 대한 부분, 나머지는 롯데칠성 7%, 동아쏘시오홀딩스 6%, 아모레퍼시픽 6%, SK케미칼 6%, 하우시스, 휠라홀딩스, 아시아나항공, 인터내셔널, 그리고 한화생명 3%, 현대건설 3%, 글로비스 3%, 현대백화점 3%, LS, 그리고 삼성생명 2.92%까지 3% 이상 올라간 종목들을 한번 코스피 시가총액 200 순서대로 나라비를 세워봤습니다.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 업종의 연관성 전혀 없습니다. 실적의 연관성 전혀 없습니다. 낙폭 과대 연관성 없어요. 다만 이들이 갖고 있는 어떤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이슈가 있는 녹십자 홀딩스라든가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합병 이슈 있는 이벤트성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공통점으로 외국인과 국내 기관이 매수 상단에 위치해 있다는 겁니다. 업종 연관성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어요. 누구는 그것을 수급으로 볼 수 있지만 그럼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국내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매수입니다. 자, 2020년 11월 달 외국인들은 무려 7년 만에 사상 최대 주식 매수를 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월간 기준으로요. 자, 그 월간 기준을 제가 막대 그래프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매수한 달은 막대 그래프로 빨간색, 매도한 날은 막대 그래프로 월간 기준으로 파란색인데, 이번 연도 11월, 2020년 11월 달에는 5조 1,500억 원을 현재 시간 오늘 11월 17일이죠. 화요일 날 종가 기준으로 5조 1,500억 원을 매수를 했습니다. 누가? 외국인이 국내 시장에서. 자, 그리고 이거는 실질적으로 이때 이후 사상 최대 매수 금액으로 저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언제냐? 2013년도 9월 달인 이날 이후에 가장 큰 매수 금액입니다. 자, 중요한 건 그때는 박스권 시장이었고 지금은 상승으로 전환되고 있는 시장인데 역사상 신고점을 앞에 두고 거래량이 받쳐주고 있는 시장이라는 거죠. 이때는 거래량이 없죠. 거래량이 감소하죠. 수급은 좋았지만 전혀 다른 양상입니다. 에너지의 분출 과정과 수급이 뒤따라주는데 외국인 매수 5조 1,500억 원이 월간 기준으로 사상 최대, 이제 지금 겨우 17일이에요. 앞으로 더 남아있는 매수 금액이 상당 부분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어떤 외국인들의 강력한 매수가 국내 시장에서만 이루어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입니다. 월간 기준으로 일본 13.2% 폭등했습니다. 즉 수급으로 외국인이 땡기니까 한국 증시가 12% 올라갔는데 한 달간 한국만 그렇게 올라가는 거냐? 아니란 얘기죠. 일본도 13.2%가 11월 달 기준으로 올라갔어요. 당연히 그 수급의 중심에는 외국인들이 있습니다. 얼마만큼 올랐느냐? 한국만 올랐느냐? 한국만 외국인이 많이 사는 것 같죠? 실질적으로 한국은 국제시장에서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 것도 아니고 적게 사는 것도 아닌 딱 평균 수준입니다. 자, 이것이 왜 중요하느냐? 여러분들이 어떤 수익률을 앞으로 누릴 수 있느냐? 즉 수급의 어떤 퍼포먼스, 시장의 질, 외국인들이 계속 베팅이 돌아주어가면서 지금처럼 국내 시장을 레벨업을 시켜가면서 3천을 바라볼 수 있느냐 없느냐. 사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3,000포인트를 두고 어떤 현상이 지금 여러분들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지 그거를 알지 못했을 때 지금 주식 다 팔고 2700, 2800, 3000에서 잡게 되어 있어요. 왜? 사람 아까 말씀드렸죠? 경험한 만큼 알고 행동한다고 그랬죠. 즉 2300, 2400의 상상 박스권 상단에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하더라. 다 던져버리는 겁니다. 개인들은. 국내 기관들은 계속 때리고 있고 다시 박스권이겠지. 자, 그런데 외국인들은 그것을 계속 받아주고 있죠. 주식은 개인한테 받아주고 있고 선물은 외국인 기관들한테 받아주고. 근데 잘 그들이 원하는 대로 시장에 가고 있어요.
자, 오늘 방송은 잘 하고 있는 분들을 위한 방송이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는 누가 수익 잘 나느냐? 초보자가 잘 나요. 그리고 아주 상위 1%가 독식하는 시장입니다. 누가 손실을 가장 많이 입느냐? 주식 좀 한다는 분들. 1등부터 나래비 세웠을 때 10,000명을 나래비 세우면 1등부터 100등까지 순서대로 쭉 매기면 상위 10%에 랭킹되어 있는 분들, 즉 3%부터 15% 사이에 있는 분들이 가장 큰 손실을 입습니다. 왜? 지금 주식 다 정리했을 거예요. 박스권장이잖아요, 계속. 그래가면서 본인들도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직관적으로는. 그렇지만 이성적으로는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주식을 사기도 어렵고 현금 들고 있지 않으니 뭔가 이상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뭐냐? 보라 and 그리고 행동하라. 여러분들이 현금일지 주식일지, 그럼 주식이라면 어떤 주식일지 외국인을 지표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들이 가리키는 3,000포인트가 어디를 가리키는지. 자, 그런데 이것이 한국만 그런 게 아닙니다. 방금 일본의 월봉이었어요. 일본 13% 올랐죠? 얼마만큼 올랐느냐? 무려 1993년도 주가가 10,000포인트에서 39,000포인트, 4만 포인트 가까이 올라가고 떨어지는 시점, 여기죠. 2012년도 말입니다. 이 시점에서부터 27년 만에 사상 최고의 신고점입니다. 누가? 일본이. 니케이 둘두로 지수예요. 39,000포인트에서 되돌림 없이 외봉으로 무너지죠. 그리고 두 번 다시 오지 않았던 그 지수가 일본이 27년 만에 왔습니다. 프랑스 11월 달에 19% 폭등했습니다. 프랑스만 그러느냐? 다른 유럽 국가들 전부 다 20%, 19% 다 폭등이에요. 뭐 안 보여줘도 여러분들은 다 차트로 볼 줄 아실 겁니다. 반면에 필리핀이라든가 말레이시아라든가 이런 개발도상국들은 몇 프로 올랐느냐? 9%에서 10% 올랐습니다. 한국 12%, 일본 12%, 딱 13% 딱 중간입니다. 선진국 20%, 개발도상국 9%에서 10%, 한국, 일본 딱 이 수준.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립니다. 이 시장의 특징이에요. 한국만의 특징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오르는 특징. 즉 한국이 많이 오르지 않았다는 걸 객관적으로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까요? 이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후진국보다는 선진국의 성장 수익률이 더 좋습니다. 지금 누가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 이후, 대통령으로 당선 가능성이 높아진 이후로.
자, 그리고 달러 약세를, 그래서 달러 약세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져 가면서 5차 추경, 그리고 추가로 6차 추경까지 예상되는 현 시점에서 달러 인덱스가 103에서 93으로, 93에서 다시 이제 80 간다는 이야기가 나돌아가면서 나스닥보다 스탠드앤푸어가 더 올라가고 나스닥보다 다우존스 지수가 최근 들어 더 올라가는 10월 말 11월 달 초, 미국 대통령 선거 11월 3일 이후에 나타나는 전형적인 세계적인 특징은 후진국보다 선진국이 더 올라간다는 겁니다. 즉 돈들이 어디로 가요? 달러에서 버리고, 그렇죠. 후진국보다 선진국, 유로화로 더 간다는 얘기죠. 자, 한국 돈보다는 유로 쪽으로. 그러니까 20% 올라가는 겁니다. 그 종목장보다는 지수장. 야, 이 종목이 좋다, 저 종목이 좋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그 나라 전체를 종목을 사는 겁니다. 나라를 투자하고 종목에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로 그냥 도망가는 겁니다. 달러 돈이. 그러니까 당연히 대형 종목이 가겠죠. 반도체 개별 종목보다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제넥신보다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종목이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거는. 큰 돈들이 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성장주보다 그동안 미국 시장에서 애플이라든가 아니면 네이버라든가 어떤 주식들입니까? 아마존이라든가 구글이라든가 테슬라라든가 미국 시장을 선도했던 이런 성장주보다는 저 PBR 종목. 왜? 어차피 그 나라에서 100조 원 투자했는데 300조 원 된 거고 500조 원 된 겁니다. 지난 10년간. 거기에서 10조 원, 20조 원 정리한 주식이에요. 아마존 같은 데서. 수익 실현하고 일부 10분의 1, 20분의 1 정리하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안 다른 나라로 가는 건데 미국 아마존 팔았는데 굳이 대한민국에 네이버를 살 일이 있겠습니까? 카카오를 살 일이 있을까요? 왜? 이쪽은 이미 90%를 갖고 있어. 안전한 쪽으로 오는 거죠. 이걸 뭐라고 그래요? 그렇죠. 비대칭적인 투자 방식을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성장주보다는 저 PBR주, LG화학이라든가 이런 주도주보다는 소외주. 그거를 하나의 한국형으로 만들어 보면 이런 거죠. 선진국이 더 상승폭이 크다. 대형 종목 중심이다. 중소형 종목보다는 대형 종목 중심으로. 그러니까 코스닥 안 가고 다 삼성그룹주니 현대차그룹주니 롯데그룹주니 그룹사 주식으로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성장주보다는 보험이라든가 은행이라든가 증권이라든가 저 PBR 종목, 안 움직였던 종목들 그동안. 수익성은 좋은데 안 움직이죠. 뻔할 뻔짜 종목들, 이런 것들. 주도주.
2차전지, LG화학이라든가 네이버라든가 카카오라든가 실적 굉장히 좋고 시장을 그동안 선도했던 주도주보다는 저쪽 한 구석에 실적이라든가 앞으로 업황이라든가 사양산업이라고 해서 짱 박혀있던 종목들, 조선업종이라든가 건설업종, 한마디로 구조조정이 진행되고 있던 종목들이죠. 자, 그래서 독과점 기업. 네. 대한민국에 그냥 다 망하고 몇 개 없는 것들 있잖아요. 정부 주도에서 그냥 받아먹는 이런 것들. 대표적인 게 통신업종이라든가. 이번에 항공업종도 독과점이죠, 사실은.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합병 이슈. 큰 틀에서 본다면 같은 맥락입니다. 자, 오늘 외국인들은 오늘 당일만 놓고 보면 이런 패턴이에요. 외국인은 3,500억 원을 사고 국내 기관은 5천억 원의 주식을 팔았습니다. 어디에서? 거래소에서. 누가 팔았어요? 그렇죠. 증권사 중심으로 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반면에 코스닥은 개인만 샀네. 개인이 3,300억 샀나요? 외국인도 팔고, 그리고 선물은 국내 외국인은 3,800계약, 약 2천억 넘게 매수하고 국내 기관은 4,700계약 매도입니다. 재미난 현상은 국내 기관은 계속 판다는 거죠. 지수가 올라오든 떨어지든. 외국인은 계속 받아준다는 겁니다. 지수가 올라오든 떨어지든. 자, 그러면 그 결과가 11월 달 들어서 어떻게 됐을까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11월 달 국내 기관입니다. 최근 한 달간의 모습이에요. 거래소 시장에서 1조 5천억, 11월 11일까지 1조 6천억 원의 11월 달에 주식을 매수했던 국내 기관들은 매수했던 거를 최근 일주일 사이에 다 팔아버렸습니다. 11월 달만 놓고 본다면. 반면에 선물은 플러스 4천 계약, 금액으로는 3,400억을 매수 들고 있던 데서 어디에서 2,300포인트에서 지수가 반등이 나오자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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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얼마까지 팔았느냐? 3조 2천억 원어치를 팔았어요. 선물이라는 것은 종합주가지수 올라가냐 떨어지냐를 베팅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금액으로 환산하면 3조 9천억. 따라서 4조 4,600원에서부터 3조, 예, 죄송합니다. 금액으로 보면 3,400억 원에서 3조 2천억을 매도했으니까 실질적으로 3조 7천억 가까이 매도한 겁니다. 수량으로 본다면 4,600개에서 39,400개, 즉 44,000계약을 정도를 하방포로 보고 있어요. 국내 기관은 2,300포인트 상단에서부터 때리기 시작해서 현재까지. 반면에 외국인들입니다. 외국인들은 반대 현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외국인들은 하방 포지션을 갖고 있었습니다. 추격 매도를 했죠. 10월 30일까지 주식은 1조 5천억을 추격 매도했습니다. 그랬다가 지금은 3조 6천억 매수로 돌아섰어요. 한 달 만에. 아니 보름만. 거래일수로 보름, 날짜로는 11월 한 달 만에.
마이너스 1조 5천억에서 3조 6천억이니까 실질적으로 얼마입니까? 그렇죠. 5조 2천억 정도를 지금 매수한 겁니다. 마이너스 1조 5천억 플러스 3조 6천억. 그러니까 플러스 5조 2천억을 거래소 시장에서 아까 보신 것처럼 매수를 한 거예요. 자, 반면에 선물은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6천 개에서 플러스 3만 6천 개, 즉 4만 2천 계약 정도를 샀네요. 주식은 개인이 판 거 다 받아줬고 선물은 기관이 매도한 거 다 받아주고 금액상으로는 마이너스 5천억 원에서 플러스 2조 9,600억, 즉 3조 5천억 가까이를 상방향으로 외국인은 베팅하고 있습니다. 주식에서 5조 2천억, 선물에서 3조 5천억. 국내 기관은 지금 계속 선물만 매도하잖아요. 외국인은 선물 중심으로 국내 기관하고 싸우고 있죠. 매도하는 놈 국내 기관, 매수하는 놈 외국인. 선물에서 정확히 금액상으로 3조 원, 수량으로 4만 개. 지난 11월 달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외국인이 주식을 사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종목장이 아니에요. 지수장입니다. 선물로 베팅하는 겁니다. 종합주가지수를 움직이는 힘은 선물이에요. 자, 그런데 국내 기관들은 지금 어떤 형국에 있느냐? 2416포인트가 지난 11월 6일 날 국내 기관의 선물, 이게 매도한 날은 파란 색깔입니다. 날짜 기준으로 아까 보셨지만 44,000 계약이죠. 2416포인트가 평균 매도 단가입니다. 선물 계약상으로는 323포인트입니다. 종합으로는 2416포인트가 평균 매도 단가예요. 자, 그러면 오늘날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국내 기관은 오늘 선물이 340포인트입니다. 평균 323포인트를 빼면 몇 포인트 손실 났어요? 그렇죠. 마이너스 17포인트. 누가? 국내 기관이. 자, 1포인트는 선물은 25만 원입니다. 그럼 만 계약을 갖고 있으면 25억 손실이에요. 어떤 게다? 한 계약, 한 포인트당. 자, 그런데 4만 계약을 들고 있죠? 군더더기 떼고. 그러면 1포인트가 움직이면 얼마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죠. 25억짜리 4개가 움직이는 거니까 100억씩 움직이는 겁니다. 1포인트 움직일 때마다. 외국인은 올라가는 쪽에 베팅했고 국내 기관은 2415포인트를 중심으로 떨어지는 쪽으로 베팅을 했죠. 그걸 선물로 환산하면 11월 6일 날 323포인트입니다. 현재까지 마이너스 17포인트. 누가? 국내 기관이. 그러면 1포인트당 100억씩 움직이는 겁니다. 베팅한 게. 근데 17포인트 손실이에요. 오늘까지. 마이너스 1,700억 원 손실입니다. 누가? 국내 기관이. 야, 1,700억 원 별거가 아니라고 생각하죠. 선물 매매하는 사람들은 이자율로 계산합니다.
은행 이자가 1%라고 계산해 볼게요. 1,000억 벌으려면 얼마 들어가야 됩니까? 10조 원짜리 채권, 국공채에 10조 원 투자하는 사람이 1년 목표 수익률이 1,000억인 겁니다. 채권 딜러가. 자, 그런데 그것이 며칠 만에 이루어졌어요? 보름 만에 이루어졌어요. 채권으로 따지면 이게 지금 얼마짜리느냐? 300조 원짜리입니다. 300조 원짜리가 1년에 달성할 수 있는 수익률을 보름 만에 달성한 거란 말이에요. 360 나누기 계산해 본다면 일수 계산을 하면 굉장한 금액입니다. 채권 딜러가 보면 야, 보름 만에 1,700억이야? 브라보. 국내 기관이 지금 그런데 문제는 뭐냐? 손절을 했어요, 안 했어요? 하나도 안 했죠. 자, 1,700억이라는 저 금액이 누가 봤을 때는 많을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 시가총액이 현재 16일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가 1,675조 원입니다. 1,675조 원. 외국인이 보유한 금액이 582조 원으로서 34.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거래소만 기준으로. 그 가운데 대형 종목이 1,378조 원이고 외국인이 551조 원을 갖고 있어요. 퍼센트로는 40%네요. 맨 처음에 2200포인트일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때도 똑같은 비슷한 방송을 했죠. 어디에서? 이 유튜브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지수 3000을 바라볼 때 국내 외국인들은 2500포인트를 보고 있는데 국내 기관은 1800포인트를 본다겠죠. 그때도 국내 기관이 손실을 입었습니다. 똑같은 케이스죠. 자, 그것이 지금 반복되는데 그때 외국인들이 33% 비중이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늘어나죠. 잘 기억하세요. 1675조 원의 시가총액, 대한민국 현재 1500포인트 이상에서 외국인 582조 원. 대형 종목은 근데 40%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특정 세력이 주식을 40% 들고 있다. 엄청난 대주주죠. 대한민국 40% 쥐고 있어요. 누가? 외국인이. IMF 이후에 형성된 겁니다. 자, 파란색은 원달러 환율이고 빨간색은 종합주가지수입니다. 정확히 반대로 움직이죠. 원달러 환율 계속 추세 폭락이죠. 1250원에서 1100원대까지 지금. 종합주가지수 슈팅 나왔습니다. 그렇죠? 아직 남아있을까요? 남아있는지 안 남아있는지는 떨어지는 쪽으로 거는 세력이 손절을 했는지 안 했는지 보면 압니다. 손절했나요? 안 했나요? 아직 안 했죠. 원달러 환율은 연초에 1,300원 근처에서 코로나 때 주가 1,500 떨어졌을 때 1,300원 근처인 1,296원까지 갔다가 3월 19일 날 지금은 1,109원, 1,104원 왔다가 1,109원, 1,107원 왔다 갔다 합니다.
이번 연도 저점인 1158원, 지난 3년간의 지지선이죠. 깨졌어요. 자, 1050원까지 만약에 깨진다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원달러 환율이 200원 고점 대비 20%가 하락한 결과입니다. 이게 무엇을 말해주느냐? 여러분 눈앞에 황금 물결이 펼쳐져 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왜? 사실 이 얘기를 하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뭐냐? 여러분이 갖고 있는 증권주, 조선주, 건설주, 삼성그룹주, 현대차그룹주 아직도 먹을 것이 30%가 넘게 남았다는 겁니다. 1억 갖고 1억 3천 된 계좌가, 그렇죠? 1억 7천, 8천 될 가능성이 남았다는 거예요. 이게 안 되면 외국인들이 안 삽니다. 외국인들이 사니까 대한민국이 11월 달에 12% 올라가고, 외국인들이 사니까 유럽, 프랑스가 20% 올라가고, 지난주에 했던 얘기 그대로죠. 프랑스 지수 하루에 7% 올라갔다. 이걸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 나스닥에서 탈출하는, 달러에서 탈출하는 돈들이 사방으로 튄다. 자, 그러면 이 외국인들이 그리는 큰 그림은 어떤 그림이냐? 자, 주식으로 외국인들은 맨 처음에 제가 두 달 전에 환율과 이야기를 할 때 외국인들 시가총액 얼마에, 시가총액 1,400 몇 조, 1,500 몇 조 왔다 갔다 할 때 2,000포인트 전후에서 얼마였어요? 외국인들 500조 원이었습니다. 그때 대한민국에서 차지하고 있는 금액이 지금은 580조 원이지만, 종합주가지수가 그러면 현재 지수에서 20%가 올라갔으면 3,000포인트예요. 왜 2,500포인트니까. 외국인들은 지금 580조 원이죠. 120조 원, 600조 원이라고 계산하고 120조 원이 늘어나면 얼마입니까? 정확하게 20% 수익률이 난 구간입니다. 580조 원의 시가총액에서. 즉 종합주가지수 3,000일 때 외국인들의 시가총액은 580조 원인 현재 시가총액은 700조 원이 됩니다. 잘 기억해 보세요. 그때 했던 얘기 그대로죠. 자, 외국인들은 그러면 얼마가 벌어지나요? 그렇죠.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맨 처음에 2200 전후에서 계속 봤을 때 그때 500조 원이었잖아요. 외국인들이. 얼마예요? 3,000포인트일 때 700조 원. 단순 계산으로 지금 580조 원에서 20% 올라가는 거니까 현재 종합주가지수 2,500에서 3,000 가면 20% 올라가는 거죠. 700조 원. 2200포인트를 계산하면 500조 원이에요. 200조 원을 주식 갖고 있는 걸로 버는 겁니다. 겨우 주식 얼마 샀어요? 5조 4천억, 2천억 샀어요. 11월 달에. 종합주가에서 몇 포인트 움직였습니까? 12% 움직였어요. 대한민국.
5조 2천억이 20% 수익 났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2,400에 사가지고 평균. 그래봐야 1조 원 버는 겁니다. 선물 4조 원 베팅, 3조 원 베팅해서 겨우 1,700억 벌었어요. 매매해서 버는 게 아닙니다. 갖고 있는 건 그런데 얼마가 수익이 났어요? 그렇죠. 7, 80조 원 수익 났잖아요. 종합이 20, 만약에 외국인들이 여기서 30조 원만 더 사준다면 3천 그대로 날아갑니다, 한국은. 그런데 그들이 누리는 수익률은 얼마예요? 120조 원이 더 늘어나서 3,000포인트가 되면 2,200포인트 대비 200조 원의 평가 차익이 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갖고 있는 것이 수익이 나는 거지 매수한 것이 수익이 나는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매매가 아니라 보유하고 있는 평가 차익이 늘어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들이 그리는 그림은 좀 더 큰 겁니다. 이거보다. 얼마냐? 350조짜리입니다. 왜 그러느냐? 주식 평가 차익 200조 원 플러스 150조 원이 추가로 돈이 붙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환율이 아까 보시면 1250원이었잖아요. 평균 2020년도. 1290원이 아니라 평균 1250원이었어요. 근데 외국인들 자금이 들어올수록 달러는 넘쳐나기 때문에 환율이 1000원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 지금 1100원 깨질 줄 상상도 못했죠. 5원 깨지면 1100원 깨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1250원에서 1000원이면 마이너스 20%라고 단순 계산하겠습니다. 사실 20% 좀 넘지만. 700조 원이라는 이 금액은 원화로 평가한 겁니다. 골드만삭스 미국 본사에서 야, 돈 좀 1억 달러 보내라. 예, 알겠습니다. 옛날에는 삼성전자 1250억 원을 팔아야 미국에 1억 달러 보냈어요. 그렇죠? 1000원 가면 얼마 팔으면 돼요? 삼성전자 가격은 만약에 그대로다. 안 움직였다 하면 1250억 원이 아니라 얼마만 팔면 됩니까? 그렇죠. 1000억 원어치만 팔면 1억 달러로 바꿔서 보낼 수 있어요. 앉은 자리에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달러 돈으로 바꾸는 순간 몇 퍼센트 수익률이 늘어나요? 20%. 즉 700조 원이라는 이 돈을 달러 돈으로 평가를 받으면 앉은 자리에서 얼마가 바뀌는 겁니까? 연초 대비 2019년도 연말 대비 지금 150조 원이 평가 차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주식 평가 차익 3,000포인트 가면 200조 원, 환차익 150조 원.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 합쳐서 350조 원에 달러 돈으로 환산했을 때 1,000원 갔을 때 약 3,500억 달러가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2019년도 말 대비 2020년도 말에 만약에 도달된다면 3,500억 달러예요.
큰 판 벌어진 겁니다. 이게 외국인들이 그리는 빅피처입니다. 내 주식이 올라가냐? 한국전력이 가겠습니까, 대표님? 한국전력, 삼성생명, KTNG, 아모레퍼시픽 이런 종목 방송에 나와서 얘기해갖고 그걸로 돈 벌겠냐고 여러분들이 비웃음 샀던 거. 삼성그룹주, 7월, 8월, 9월 현대차그룹주, 10월, 11월 삼성그룹주. 이제 누구 남아있습니까? 그렇죠. 롯데그룹주. 이런 주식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앞에 펼쳐져 있는 이 기회를 제가 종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등에 올라타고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잘 활용하셔야 돼요. 남아있는, 대한민국에 남아있는 마지막 재테크 수단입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이슈인사이트 8강과 그리고 달러 쓰나미 이 강의를 드린 세계 유튜브에 다 있어요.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걸로 판단됩니다. 이렇게 해서 9번째 시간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맙습니다.